지난 토요일 일본 시네마 현이 다케시마 날 행사를 열었습니다. 행사 자체도 부적절할 뿐만 아니라 일본 중앙정부 고위급 인사 참석은 더큰 비판을 받아 마땅합니다. 독도는 대한민국 고유의 영토입니다. 역사적으로도 국제법으로도 명백한 사실이며 그 누구도 부정할 수 없습니다. 일본 정부의 강력한 유감을 표명합니다. 이 같은 경솔한 행동은 양국 미래 발전에 걸림돌이 될 뿐입니다. 국제 정세가 하루가 다르게 급변하고 있습니다. 이 혼돈의 시기에 한일 양국은 반목과 갈등보다는 화해와 협력을 통해 공동의 이익을 추구해야 합니다. 대한민국은 대일을 위해 일본에 먼저 손을 내밀었습니다. 우리의 선의에 찬물을 끼얹는 어리석은 행동을 하지 않길 바랍니다. 올해는 한일 국교 정상화 60주년이 되는 해입니다. 일본 정부가 이 의미를 다시금 되새기며 전향적인 자세를 취해지기를 바랍니다.